전국시대 군주들은 나라를 부강하게 하기 위해 늘 인재를 모으는 데 힘쓰고 있었습니다.
대감, 이번에 첩으로 들이신 마님께서 방금 사내 아이를 낳으셨습니다. 감축드립니다.
보자, 오늘이 오월 오일 아닌가? 볼 것도 없다. 지금 당장 내다버리거라.
그게 지금 무슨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까?
오월 오일에 태어난 아이는 자라서 아버지를 죽인다는 속설을 모르는 것인가? 뭣도 첩이 낳은 아이이니 아쉬울 것도 없네. 그러니 자네가 가서 조용히 마무리하게나.
그걸 지금 내가 받아들일 것 같소?
마님, 저도 어쩔 수 없이 영을 받들어야 하는 처지라.
그렇다면 내가 낳은 아이, 내 손으로 직접 하게 해주시오.
말은 그렇게 하였지만 그녀는 가병들의 눈을 피해 아이를 빼돌린 뒤 그가 장성할 때까지 몰래 기른 후에야 집으로 불러들였습니다.
저 녀석을 버리지 않고 지금까지 길렀단 말인가?
아버지, 아버지께서는 왜 저를 버리신 것입니까?
속설이긴 하다만 오월 오일에 태어난 아이는 문설주만큼 자라면 그의 아비를 죽인다고 하지 않더냐?
사람 목숨을 정하는 건 하늘입니까? 문설주입니까? 하늘이 정한다면 걱정하실 게 없을 것이고 문설주라면 문설주 높이를 높이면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 맞다. 내가 제나라 왕족의 일원으로서 많이 부끄럽구나. 사죄의 의미로 내가 너에게 맹상군이라는 군호를 내림과 동시에 후계자 선발에 동참할 수 있는 기회를 주겠다.
이후 맹상군은 현명함으로 이름을 널리 알리게 되었으며 또한 그는 조금이라도 남들과 다른 특별함이 있다면 자신의 사비까지 털어 아끼고 대우하자 맹상군의 식객이 되고자 하는 사람의 수가 수천에 이르렀다고 합니다.
경들은 제 나라의 맹상군이라고 아시오.
네, 알다뿐이겠습니까? 지금 그의 명성은 우리 진나라를 위협할 정도입니다.
짐은 내심 그를 흠모하다 못해 존경까지 하고 있는데 이번 기회에 그를 우리 진나라로 초청해 얘기라도 좀 하고 싶소만.
주군의 뜻이 그러하다면야.
진나라 왕께서 손수 이렇게 초대해 주시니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아니요. 내 그대의 명성을 익히 들어 꼭 뵙고 싶었소이다. 그래 그대는 국가가 뭐라고 생각하시오?
저는 인재가 국가라고 생각합니다. 인사가 만사라는 말이 있지 않사옵니까? 결국 일은 사람이 하는 것이고 이 드넓은 대륙을 혼자서는 이끌어가기가 힘들기에 자기 주변에 얼마나 많은 인재를 적재적소에 배치하냐에 따라 흥망성쇠가 좌우된다 생각합니다.
그대의 말에 적극 동감이요.
주군, 저 맹상군을 가만히 둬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필시 우리 진나라 앞길에 걸림돌이 될 것입니다.
나도 그렇게 생각하지만 내가 직접 초청까지 한 마당에 뭐를 어찌한단 말이오.
그거는 저희가 알아서 처리하겠습니다. 주군께서는 모르는 척 하십시오.
알겠소.
맹상군이시여, 지금 그대는 우리 진나라의 법을 위반하셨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오?
우리 진나라는 밤부터 새벽 닭이 울기 전까지는 돌아다닐 수 없는 통금 시간이 있는데 맹상군께서는 그 법을 어기셨습니다.
아니, 그런 게 어디 있는가? 나는 제나라 왕족이고 국빈으로서 여기 온 것이네. 그대의 왕을 불러주시오.
이거 아무래도 함정에 빠진 것 같습니다. 저기 진나라 왕의 애첩이 있는데 제가 가서 도움을 청해보겠습니다. 이보시오, 우리가 좀 난처한 상황에 빠졌는데 이곳을 빠져나갈 방법이 없겠소이까?
도움을 드릴 수는 있지만 맨입으로는 안 되지요. 듣자 하니 이번에 진나라로 오면서 호백구를 가져왔다고 하던데 그것을 저에게 주시면 생각 한번 해보겠습니다.
알겠소. 조금만 기다려주시오.
호백구는 이미 진나라 왕에게 진상품으로 전달하였는데 이를 어찌한단 말인가?
제가 그것을 다시 도로 훔쳐오겠습니다.
보물창고 앞에 그 삼엄한 경비를 뚫을 수 있겠는가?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는 식객 중 한 명으로 재주는 개흉내를 잘 내는 것인데 그는 개처럼 몰래 창고로 들어가 호백구를 훔치는데 성공하였고 호백구를 받은 그녀는 약속대로 왕에게 간청하여 맹상군을 풀어주게 하였습니다. 그렇게 풀려나 맹상군 일행이 국경에 다다랐을 무렵
내 아무리 생각해도 그를 풀어주면 안 될 것 같다. 어서 가서 그들을 다시 잡아오도록 하라.
주변이 소란스러운 것이 뭔가 조짐이 불길합니다. 아무래도 진나라 소왕이 생각을 바꾼 것 같습니다. 속히 국경을 넘어야 합니다.
그런데 듣기로는 진나라의 국경은 새벽 닭이 울기 전에는 열리지 않는다고 들었다. 이를 어찌해야 한단 말인가?
바로 그때 안절부절 못하는 맹상군 앞에 또 다른 식객이 나타났습니다.
그것은 제가 해결할 수 있을 듯합니다.
그대가 어찌한단 말인가?
그의 재주는 닭 울음소리를 똑같이 흉내낼 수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그가 닭 울음소리를 내자 그 소리를 들은 닭들이 일제히 울기 시작하였는데,
뭐야? 벌써 새벽인가?
못들하는가, 새벽 닭이 울었으니 어서 국경을 열어주시에.
이렇게 맹상군은 무사히 제나라로 돌아올 수 있게 되었는데 여기서 나온 고사성어가 바로 계명구도입니다. 이는 개 흉내를 내는 도둑이나 닭 울음소리를 잘 내는 사람이라는 말로 하찮은 재주를 가진 사람도 쓸모가 있음을 뜻합니다. 여러분은 가끔 나는 뭔가 내세울 게 없는 것 같고 그저 그런 평범한 사람이라는 생각을 하시진 않나요? 하지만 비록 남들처럼 화려하진 않아도 자신이 가진 소소한 능력이 자기의 개성이 되고 다른 사람들에게 작은 도움을 줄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남들보다 조금 더 꼼꼼한 성격 덕분에 실수를 잘 잡아내거나 가끔 던지는 엉뚱한 농담으로 분위기를 바꾸는 능력을 들 수 있습니다. 세상에는 수많은 종류의 재능이 존재하고 각자의 재능은 서로 다른 방식으로 빛을 발합니다. 그러니 포기하지 말고 계속해서 갈고 닦으세요. 분명 좋은 결과가 있을 겁니다. 감사합니다. 한자 돋보기였습니다.